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오늘도 우리 날기새 스쿨 잊지 않고 찾아 나와줘서 고맙다. 오늘은 할아버지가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7절 말씀 읽을게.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가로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가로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로라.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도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우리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창조하실 때 진흙으로 이렇게 사람의 모양을 빚으시고 그 코에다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렇게 되어 있지. 근데 그 생기는 하나님의 영이었어. 그래서 그 하나님의 영, 생령이 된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영을 할아버지는 그냥 쉬운 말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철학, 하나님의 가치관, 하나님의 어떤 분별력, 하나님의 지혜 그렇게 풀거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면서 하나님과 사람이 생각하는 게 똑같았어. 마음이 하나님과 똑같았어. 그게 하나님을 닮은 거거든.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가치는 하나님의 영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단순화시키면 진흙 플러스 하나님의 영 이퀄 사람이거든. 그치? 그게 창세기에 나타난 것을 수식으로 풀면 그렇게 되지. 그렇게 되면 사람 마이너스 하나님의 영 이퀄 뭐게? 진흙이지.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영을 하나 빼버리면 우리는 그냥 진흙 한 덩어리 같은 그런 무가치한 존재가 되고 말아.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건 하나님의 영이야. 그런데 이 소중한 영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따먹고 마귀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때 하나님의 말씀이 떠났잖아. 인간이 버렸잖아. 그래서 그때 쉽게 말하면 사탄의 영이 들어온 거야, 우리에게. 그래서 하나님의 영을 잃어버렸어. 하나님과 마음이 달라졌어. 하나님과 생각하는 게 달라졌어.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는 일이 하나님과 달라졌어. 좋고 나쁜 것을 분별하는 능력이 없어졌어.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런 말씀을 하셨거든. 그래서 다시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는 말씀을 하셨어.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너희는 아버지의 약속한 성령을 기다려라 그랬잖아. 그래서 예루살렘 떠나지 않고 열심히 기도하다가 오순절날 성령 받았다는 얘기를 했었지. 그렇지? 그랬더니 저들이 거듭나서 가치관이 바뀌었잖아. 그전엔 자기 욕심만 부리고 남 생각 안 하고 살았는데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이 야, 내 거, 네 거거든요. 우리 같이 나눠 쓰자. 그리고 마음이 하나가 되고 모이기를 힘쓰고 기쁘고 순전한 마음으로 떡을 떼고 그러는 천국의 공동체를 이루었다는 얘기를 할아버지가 했었잖아. 그게 무엇 때문에 생긴 일인가 하면 하나님의 영이 다시 회복됨으로 그렇게 된 거야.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근데 성령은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나? 성령 받는 거는 쉬울까 어려울까? 어렵지 않아. 왜 어렵지 않은지 아니? 하나님이 주시고 싶어 하는 것이거든. 마태복음에 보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다 하는 말씀이 있거든. 이 똑같은 말씀이 누가복음에도 또 나와. 똑같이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게 하시고 문을 두드리면 열어주신다는 말씀이 있는데 누가복음에는 마태복음에 없는 말씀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 구하는 자에게 아버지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 저에게도 성령 받게 해주세요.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 왜 하나님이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하는 것은 성령으로 거듭남에 대한 욕심이 없기 때문이야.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야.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그러는데 하나님 저에게도 성령을 주세요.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마음이 없거든. 이제 여기도 보면 바울이 안수하고 기도할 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성령을 받았거든. 근데 성령을 받았을 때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방언이 나타났어. 방언은 성령 받았을 때 나타나는 열매 중에 하나야. 방언만이 성령의 은사는 아닌데 성령의 은사 중에 하나지. 그들이 이제 방언을 하기 시작을 했어. 할아버지는 방언 못해. 목사지만 방언 못해. 방언 못한다고 성령 안 받은 건 아니야. 성령의 다른 은사도 있으니까. 할아버지는 못해. 그래서 할아버지는 우리 아들들도 나를 닮았으니까 아마 방언하기는 힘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 그런데 우리 큰아들이 고1 땐가 중3 땐가 이렇게 겨울 수련회 갔다가 방언을 받아왔어.
그때 수련회를 인도하는 전도사님이 굉장히 믿음이 뜨거운 사람이었어. 성령파여서 쉽게 말하면. 그 아이들 기도 훈련을 시키고 그랬는데 한 아이만 빼놓고 다 방언이 터진 거야. 우리 교회 아이들, 중고등부 아이들이 중3 고1 수련회였는데, 근데 그 하나 빠진 아이가 누구였는지 아니? 우리 큰아들이었어. 우리 아들이었어. 근데 우리 아들이 너무 속상했던 모양이야. 다 방언하고 그러는데 자기만 못하니까. 그래서 친구들이 잠든 틈에 올라가서 기도원의 옥상에 올라가서 뒹굴면서 기도했다는가 봐. 하나님 나도 방언 주세요. 하나님 나도 성령 주세요. 그랬을 때 하나님이 아마 너는 네 애비 닮아서 방언은 잘 안 어울리니까 다른 거 주마 그러셨을는지 몰라. 근데 우리 아이는 다른 아이들이 다 방언 받는데 못 받는 게 속상해서 막 뒹굴었대. 그랬더니 방언을 받아왔어. 근데 할아버지가 깨달았어. 아, 성령 받는 거는 쉽구나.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뒹굴면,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 그래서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 너희들 다 이해하지 못할지 모르지만 그냥 오늘 이런 기도하면 좋겠어. 하나님 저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에게도 성령을 주세요. 하나님의 영을 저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과 같은 마음, 하나님과 같은 생각, 하나님과 같은 가치관, 하나님과 같은 삶의 철학, 그리고 하나님과 같은 지혜를 갖고 이 세상을 살게 해주세요 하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이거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라 그랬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날개새를 듣고 성경을 배우면 또 하나님의 영을 우리가 공급받는 거야. 말씀과 기도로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스쿨 어린이 너희들도 성령으로 거듭나서 성령 충만한 삶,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닮은 이 시대의 귀한 아들과 딸들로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바울이 설교하고 또 안수하고 기도할 때 많은 사람들이 성령 받는 체험을 하였습니다. 본래 우리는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되었던 사람들인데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하나님의 영을 잃었습니다. 다시 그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 수도 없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은 사모하면 하나님이 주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아버지께서 성령을 선물로 주시지 않겠느냐 했는데, 우리 사랑하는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하나님 앞에 성령으로 거듭남에 대한 기도가 있게 해주셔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날기새 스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철학, 하나님의 가치관, 가지고 하나님과 똑같은 하나님 닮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아들, 딸들 다 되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람의 가치는 하나님의 영에 있어. 사람에게서 하나님의 영을 빼버리면 그냥 진흙 한 덩어리밖에 안 돼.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거든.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 성령을 받는 것, 우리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기도하면 주신다 그랬으니까 너희들도 오늘 그냥 기도해. 하나님, 저 성령으로 거듭나게 해주세요. 제 생각과 마음과 모든 것이 하나님과 꼭 닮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또 날기새 스쿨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감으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